어머니 뭐 하신다고요?
네?
뭐 하신다고요?
돈 좀 드리려고 그래.
돈을요? 아, 돈을 왜 주세요, 저를?
아니, 애들 좀 가서 뭐 맛있는 것 좀 좀 사주라고.
아, 맛있는 거 사줄까요? 아, 제가 돈 많아요. 제가 주면 돼요. 어머니.
맛있는 것 좀 애들 좀 같이 사, 사먹이라고.
애들 사, 세 명이에요? 이야. 현경아, 봤지?
예.
응?
이것 좀 여기다, 너 좀 여기다 집어넣어라, 좀 여기다.
아.
아유.
아니, 뭐, 돈 없는데 십만 원씩 주세요.
너무 많아.
맛있는 것 좀 사주고 차에
너무 많어.
엄마 너무 많대.
가면.
오만 원만 주세요, 오만 원만.
예?
오만 원만
오만 원만.
아니야, 이거 가져가서.
주시래.
오만 원이 음료수 다 먹어, 빨리. 오만 원만 줘.
아니야, 그래도 뭐 시원한 거라도 사.
아이, 빨리 오만 원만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.
나 줘, 나 줘.
현경아, 다 집어넣으면 어떡해.
엄마, 나 줘. 내가 갖다.
회장님 드려.
회장님.
안 돼!
하나 빼.
회장님, 회장님,
안 돼! 왜?
내가 먼저도 몇 번씩 그렇게 가져
기다려요. 엄마가 드릴
예.
드리려고 그러는데
거니까 가져가세요. 엄마 안 가져가면 엄마 축하해.
못 드렸잖아.
나, 나 지금 울라 그래.
아이, 빨리.
안 돼, 진짜 울어.
아이,
아유, 엄마가 무슨 돈이 있어, 미정이 내가.
회장님. 그래도 엄마가 가면 맛있는 거 다 사드시라니까.
안 돼.
애들 다 사주라니까.
미정 씨는 무슨 돈이 있어요, 엄마.
네?
엄마, 미정 씨는 무슨 돈이 있냐고.
거봐. 엄마 웃대시 우신대.
미정이 어떡하라고?
엄마하고 나하고 돈이 어딨냐고 물어보시면.
미정 씨가 돈이 어디 있어요.
저 고쳐보지 마라, 저러. 아유, 돈 있어요, 다.
아유,
이번에도 식구들이 와서 돈을 많이 주고 갔어, 나를.
응.
식구들이 누가 있어?
우리 동상네 두네우가 와서
어.
돈 주고 갔어요.
돈을 삼십만 원씩이나 주고
용돈 주고 가셨어요.
아이고.
나는 그렇게 많이 받았는데 내가 아유.
응.
안 돼, 오만 원만 넣어. 주고 싶어.
엄마 오만 원 빼고 오만 원만 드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가져가셔서 맛있는 거 애들 다 똑같이 사 먹이셔.
아, 그러면 거기서요. 이따가 거기서
응.
우리 미정이 가서 만날 맛있는 거 얻어먹고 오잖아.
맛있는 것도 보니까는 사드리래요.
음. 알았어요, 어머니.
가요.
어머니 감사합니다.
갑시다.
갈게요. 다녀, 다녀오겠습니다.
엄마 갔다 올게.
네, 그래.
엄마 갔다 올게.
잘들 갔다 와. 그리고 회장님 잘 갔다 오셔요.
네. 네.
네.
갔다 올게.
다녀오겠습니다, 어머니.
아, 그러니까
감사합니다. 아이고.
많이 못 드려서 죄송해요.
아이고, 눈물이 날라 그래. 아이고, 아이고.
갔다 올게.
회장님 많이 못 드려서 죄송해요.
네. 아이고, 죄송합니다, 어머니. 감사합니다.
어머니, 내 어머니 사랑하는 내 어머니.
사랑합니다.
그거라도 큰 거라고 쓰, 쓰셔.
네.
큰, 큰 거라고 쓰고 오셔.
네, 네.
네.
감사합니다.
이거 신고 가자.
제가 어머니가 주신 걸로 음료수 사주면서 우리 거기 장애인들한테 다 얘기를 할게요.
네. 네. 네, 네.
어머니.
아유.
근데 혼자서 저 왜 언니 안 와?
네?
누구 언니요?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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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누가?
언니 왜 안 오냐고 서울 언니.
서울 언니. 혼자 어떻게 계셔?
언니가 보러 와요.
나 이거 신고
이제
아니, 언니한테 연락을 해야지 오라고.
갈 거야. 내가 연락하라고요?
아니, 오라고 연락을 했어야지.
엄마 오라고 연락하래. 혼자 주무시면 안 된다고.
아니야, 괜찮아. 혼자 자도 돼요.
주무실 수 있어요?
예.
아유, 어떻게.
아줌마들 놀러 오셔요. 어, 나 이거 신고 갈 거야.
거짓말을.
편한 거.
그래, 그거 신어.
그래.
어.
어.
많이 걸을 거야. 뭐 그거 신어요.
응.
응. 어머니 다녀오겠습니다.
이제 추석 때도 오긴 온다 그랬는데 이제 아직은 미친 날 올지 몰라.
예. 네, 어머니.
엄마 양말 하나 더 가져가고.
잘 다녀오세요.
다녀오겠습니다.
양말 하나 더 가져가고.
어머니 감사합니다.
이 양말 여기 이만큼 산 거.
저렇게 또.